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템트리 정리 한번 해줄게. 유튜브에도 올려야 될 수도 있으니까. 자, 일단 기존에 쓰던 횃불 리안드리 템트리는 이제 놓아줄 것 같습니다. 왜냐면 리안드리가 깡 주문력이 10이 낮아졌고 다른 아이템들은 버프를 받았기 때문에 이걸 골드로 환산하면 거의 200원? 그 이상? 200원에서 그 이상 값어치가 벌어지기 때문에 앞으로 저는 횃불 리안드리는 안 건드릴 것 같습니다. 근데 횃불은 뭐 너프 받은 게 없긴 해요. 원래 너프 예정이었는데 리안드리만 너프가 들어오긴 했는데 횃불이랑 리안드리는 거의 세트로 보면 되기 때문에 제가 가장 애용하던 횃불 리안드리였지만 이제는 놓아준다는 거. 그래서 템트리를 이제 어떻게 가냐. 이번 패치로 양피지류 아이템 아기는 주문력 5 버프, 그다음에 루덴은 100골드 인하 이렇게 됐거든요. 보통 1코어로 이 아이템들을 가기 때문에 사실 오늘 써봤는데 아기랑 루덴 둘 다 좋아요. 둘 다 좋은데 약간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 만약에 나는 1코어 아기가 잘 맞는 것 같다 그러신 분들의 템트리를 제가 정해드리겠습니다. 아기 갈 거면 벨트 가세요. 벨트 좋은 것 같아. 벨트도 이번에 버프를 받았거든요. <coughs> 가격이 50원 비싸지긴 했는데 주문력도 올라가고 스킬 가속도 더 올라갔어. 그래서 아기, 벨트, 존냐 이런 식으로 가면 약간 팀한테 좀 sitting하는 그런 느낌? 그러니까 극딜 템트리는 아니지만 가장 체력도 챙기고 이제 조금 supporting 해주면서 딜하는 약간 그런 느낌의 템트리고, 뭐 여기서 그냥 다음 템은 뭐 데캡 가도 되고, 데캡도 이번에 100원 싸졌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나는 루덴으로 가서 좀 극딜을 가야겠다 싶으신 분들은 이코로 폭세를 갑니다. 왜냐면은 폭세도 이번에 버프가, 그러니까 뭐 조정인데 제가 봤을 땐 버프예요. 그냥 버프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추가적인 그 뭐 이송 능력이었나? 그게 사라졌는데 애초에 그냥 주문력 오르고 이동속도 오른 거라 그냥 버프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극딜 갈 거면 루덴 폭세 그림자 불꽃이나 아니면 데캡 가면 되는데, 저는 사실 극딜로 간다고 해도 여기서 존야 섞을 것 같긴 해요. 그냥 존야가 너무 OP 아이템이기 때문에 저는 약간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그림자 불꽃 솔직히 너무 비싸. 어차피 데캡도 100원 싸진 마당에 데캡 가는 게 나은 것 같아. 그래서 아기 갈 거면은 벨트 가고 루덴 갈 거면은 폭세 가고 이렇게 하는 게 나은 것 같아. 대신에 아기 벨트 존야를 갈 때는 룬을 그걸 들어야 돼요. 보조 룬에, 그러니까 메인 룬에는 유성 들고 이제 보조 룬에 신발이랑 통찰력, 우통. 왜냐면 우통에 그게 있죠. 그 아이템 스킬 가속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스킬 아이템, 아니 사용 아이템 벨트랑 존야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우통을 들면은 효과가 매우 좋겠죠. 우통 들면은 심지어 텔포랑 플래시까지도 빨리 도니까 쿨 타임이. 그래서 아기 벨트 존야를 가면은 우통을 들어야 된다. 루덴 갈 거면은 우통은 필수는 아닌 것 같아. 어차피 사용템 하나니까 그냥 뭐 똑같이 유성 들고 보조룬. 근데 솔직히 보조룬은 영감이 너무 효자 룬이어가지고 효자 보조룬이어서 이것만한 게 없어요. 그래서 그냥 뭐 신발이나 그냥 비스킷 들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우통 들어도 됩니다. 이건 선택이야. 그냥 비스킷을 들면은 라인전이 조금 더 편하긴 하겠죠. 뭐 빅토르나 이런 애들 상대할 때. 그래서 약간 이렇게 유동적으로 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룬도 솔직히 조금 부가 설명하자면 감전도 써봤는데 감전을 들면 보조룬에 영감을 못 드는 게 너무 아쉬워. 이게 마법의 신발만 들어도 300원 공짜로 얻는 거임. 12분에. 심지어 1kill이나 2kill 관여하면 한 10분에도 신발이 뜨니까 이 공짜로 300원 주는 게 진짜 너무 커. 감전을 들게 되면 불운에 마법을 들어서 깨달음이랑 뭐 마순팔 이렇게 드는데 사실 이거보다 보조룬의 영감을 들어서 신발이랑 비스킷이나 우통 드는 게 훨씬 더 효율이 좋다. 그래서 룬은 그냥 유성이 GOAT입니다. 유성 GOAT. 유성 고정으로 드시면 돼요. 유성, 마순팔, 깨달음, 주작 이렇게. 이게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 결의를 불운에 결의를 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상대로 드냐면 사일러스, 미드 판테온, 키아나까지.
약간 요런 애들 상대로는 이제 얘네는 뼈방패를 빼기가 쉽지가 않단 말이야. 일단 들어와서 거의 깨부숴야 되는 느낌이라서 이런 애들은 뼈방패 들면 좋긴 해요. 이런 챔프 상대로는 결의 들고 뼈방패랑 과잉성장 이렇게 들면 좋습니다. 상대 CC 많으면 불굴의 의지 들어도 not bad. 근데 보통은 그냥 영감이 너무 좋다. 보조룬으로 영감은 너무 사기예요. 그냥 돈적으로 너무 좋아. 짧게 결론을 내겠습니다. 횃불 리안드리 쓰지 마세요. 쓰지 마시고 아기 1코어로 아기 갈 거면 2코어 벨트 가고 룬은 우통 꼭 드시고 루덴 템트리를 가시면 극딜로 뗀 폭쇠를 2코어로 가세요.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은데? 룬이나 템트리는 사람마다 잘 맞는 템트리 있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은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답은 아닙니다. 그냥 취향 차이. 취향 차이긴 한데 리안드리는 가지마. <laughs> 템트리는 취향 차이긴 하지만 리안드리는 진짜 가지 마세요. 추가적으로 마지막으로 신발에 대해서만 설명드리자면 저는 마간신 아니면 헤르메스 무조건 두 개로만 갈 것 같아요. 상대 CC 많으면 헤르메스 가고, 왜냐면은 리사는 상대 진영에 들어가서 궁을 쓸 상황이 많은데 헤르메스 CC 많을 때 헤르메스 안 가면 그냥 CC 맞고 셀프 궁도 못 쓰고 터짐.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 헤르메스를 가고, 상대 CC나 CC도 빈약하고 뭐 AP 딜러도 만만해. 그러면 마간신. 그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상대 CC도 빈약하고 AP 딜러도 만만한데 우리 팀의 AP 딜러가 너무 충분한 거야. 뭐 top에 그웬도 있고, 예를 들면 3AP가 또 나올 수도 있거든요. 뭐 정글도 뭐 릴리아나 이블린이 있는 거야. 그럴 상황에서는 뭐 헤르메스도 안 가도 되고 마간신도 좀 too much하긴 하거든요. 그럴 때만 그러면 이거 설명을 하나 써놓자. 우리 팀의 AP 딜러가 너무나도 충분해서 마관신이 too much일 때 아이오니아 신발을 갑니다. 근데 이런 경우는 많이 없긴 해요. 아마 나도 10판 중에 한 판 나올라나? 쿨감신도 나쁘지 않긴 해요. 그래서 약간 CC도 없고 뭐 우리 팀의 AP 딜러도 충분하면은 쿨감신 가는 게 베스트인 것 같긴 합니다.